지금 식장 뒤쪽입니다.
네, 축하합니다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축하합니다.
여기 어떻게 들어왔어요?
<laughs> 네.
응? 축하드리겠습니다.
아, 저희가 다 이 저 극비리에.
네.
25년간 온 국민들로부터 사랑을 받은 국민의 가수 조용필 군의 결혼식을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화면에는 안 나왔습니다만은 조용필 군이 신랑 조용필 군과 신부 An Jin-hyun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? 다음 신부 An Jin-hyun 양 대답하십시오. 예물로 반지를 끼워주고 있습니다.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. 지금 말이죠.
네.
그 화면상으로는 안 나옵니다만은 그 조용필 군이 신랑 입장해서 입장할 때요.
네.
그때 아마 한 5, 6분 이상 걸렸을 거예요. 그 한 15m, 20m 되는 그 통로를 걸어 들어오는데 뭐 수백 명의 그 카메라맨이 말이죠.
예.
네, 앞을 막고 서로 찍으려고 그러는 그 정말 어떻게 보면은 뭐 큰 그 전쟁을 치르는 것 같은.
아.
<laughs> 네.
이렇게 쓱 보기에도 네.
신부 들어올 때도 그런 마찬가지고요. 네.
낯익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네요.